병진이의 실망이 마라버거. 마라 로드 비프 6,900원, 치킨 5,400원, 새우 세트 7,500원 되시겠습니다. 마라 새우도 단품으로 하면은 치킨이랑 똑같은 5,400원입니다. 다 단품 시키려다가 콜라하고 감튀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는 세트로 함. 일단은 뭔가 범상치 않은 마라 로드 치킨부터 한번 맛볼까요? 단면 비주얼 들어갑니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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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야야 큰일났다 이거. 아이고 개판 5분 전이네 이거. 우자. 사실 배송 왔을 때부터 그 마라 소스의 향이 쫙 났거든요. 얼얼한 듯 하면서도 뭔가 양념치킨 같은 부드러운 닭다리살 너무 좋고. 야, 안에 양상추하고 마요네즈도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마라 소스 넣은 치킨버거 맛. 큰일 났다. 혀 얼얼하다 이거. 자, 그러면은 바로 빠르게 다음 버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? 똑같은 튀김류로 예상되는 이번엔 마라새우 단면 띠링. 마라 소스 하나를 딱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치킨버거, 새우버거, 소고기 버거에도 왠지 넣었을 것 같은. 비닐 먹방하고 난리 났네 이거. 정식아, 밑에 후인 관리 똑바로 안 해? 밑에 후인 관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정식아? 아주 즐기고 있잖아. 에라 모르겠다. 난 그냥 햄버거야. 마라롱샤나 마라샹궈 즐겨 드시는 분들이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은. 취향 타는 맛. 이번엔 마라비프. 와, 와. 띠링. 다른 마라새우나 마라치킨보다 조금 더 비쌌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소스 좀 더 팍팍 넣어준 느낌.
이게 전바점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마라향 순서대로 따지자면 새우버거가 마라향이 제일 적었어요. 이 소고기 버거하고 치킨버거가 마라향이 제일 강하다. 근데 원래 이 마라라는 게 먹다 보면은 내 혀가 얼얼해져서 음료수의 맛이 좀 달라지기 마련이거든요. 콜라를 먹는데 살짝 이질감은 느껴지는데 콜라 맛이 잘 느껴지는. 나름 나쁘지 않은 느낌. 이제 대충 다 맛은 봤으니까 좀 편하게 먹어볼까요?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이번에 광고하신 이 세 분의 선생님이 나오는 그 부루마블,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와. 그래서 그런가? 원래 마라버거 안 먹으려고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맛보게 되는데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진 않지만 호불호가 확실한 버거다. 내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분명 신메뉴가 나왔는데 내가 맛을 안 볼 신메뉴야. 근데 내가 즐겨보는 유튜버나 아니면 연예인이 광고를 했다? 이렇게 먹게 되는구나. 그래도 먹다 보니까 괜찮네. 근데 마라향이 좀 많이 센 느낌. 저도 사실 마라탕이나 이런 거 한 번씩 땡길 때가 있거든요. 근데 마라샹궈나 아니면 마라롱샤 같은 국물이 없는 마라 요리는 이 맛과 향이 진짜 강렬해가지고, 아, 이거 괜찮나? 근데 요즘에 진짜 마라가 대세긴 대세인갑다. 저번에 보니까 뭐 마라치킨, 마라맛 뭐 이것저것 나오던데.
마라 햄버거까지 나올 줄이야. 마라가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이거. 아, 그리고 이번에 햄버거를 시키면서 깜짝 놀랐던 게 새우 세트 7,500, 치킨 세트도 아마 그 정도 가격이었을 거예요. 비프 세트가 8,000원인가 9,000원인가 그쯤 됐던 것 같은데. 라떼 말이야. 햄버거 세트 하면 이제 5,000원. 아, 오늘 좀 든든하게 먹고 싶은데 하면 이제 한 7,000원짜리 이렇게 딱 먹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햄버거 세트도 기본 7,000원 시대구나. 약간 수긍의 단계. 이제는 인정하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햄버거 3개 먹으니까 배부른데요? 햄버거 3개를 먹네. 근데 이 마라 맛이란 게 약간 그 혀가 마비되는, 그렇다는 건 내 소화기관도 마비가 돼서 소화를 못 시키나? 그렇다는 건 영양소 흡수를 마비. 다이어트 음식? 사실 그 마라탕도 국물 안 먹으면 다이어트다 이런 말이 좀 있었거든요. 원체 채소밖에 없으니까. 맞네. 제가 원래 햄버거 3개 진짜 힘들게 먹거든요. 소화기관이 마비돼가지고 배부른 줄 모르네 이거. 아, 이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. 이렇게 가볍게 내가 햄버거 3개 다 먹을 리가 없잖아. 소화기가 마비돼버렸네 이거. 쳤다 진짜. 잘 먹어버렸다.
정씨가 왜 오늘 많이 안 나왔어? 왜?